네, 안녕하세요. 조던 에이치디입니다. 아, 발렌시아 뉴스가 또 떴어요. 네, 발렌시아 요즘에 이강인을 상대로 많은 뉴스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어, 발렌시아는 이강인을 위해서 말라가 임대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보도가 되었습니다. 발렌시아가 이강인의 성장을 위해서 임대 검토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현지 기사를 살펴보면, 네, 이렇게 나오죠. 음, 이 보도가 나왔는데, 행선지로는 말라가가 꼽혀지며, 하, 말라가 누구의 고향이겠습니까? 이스코의 고향이죠. 이스코의 고향. 최, 최소 이스코. 네. 최소 이스코, 발렌시아에 있으면 최소 다비드 실바, 다실바. 네. 이 말라가로 꼽혀지며 스페인 엘골 디지털은 말라가가 아, 이강인을 원한다. 그래서 발렌시아가 이강인을 원하고 하니까 발렌시아 이강인 보내주면서 페란 토레스도 함께 말라가로 임대를 보낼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간은 이번 시즌 말까지이며 이강인은 이번 시즌 세군다 B, 그러니까 삼 부 리그와 유에파 유스리그에서 꾸준히 활약을 했고 또 일 군 훈련에 참여하며 일 군과 B팀 소속 감독에게 아, 눈도장도 잘 찍었습니다. 현재 일 군 데뷔도 이뤄냈고, 뭐 라리가 데뷔는 아니지만 일 군 데뷔도 이뤄냈고, 이강인은 지난 시월 에브로와 스페인 국왕컵 삼십이 강 일 차전에 나선 데 이어 십이월 오일 에브로와의 이 차전 리턴 매치에서도 선발 출전해 칠십칠 분 동안 활약을 했습니다. 최근 발렌시아 주전들의 부상이 속출하면서 이강인의 라리가 데뷔전이 임박했다라는 소식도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고, 발렌시아 지역지인 레반테 이엠브이에서는 이강인이 이십삼 일 우에스카와의 리그 십칠 라운드에 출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그 다음인데, 일 군에서 데뷔를 하고 그 다음에 일 부 리그에서 또 데뷔를 하고 이런 것을 일단 올 시즌에 다 겪고, 그 다음에 이 십이월 달 끝난 다음에 이제 일월 달에 이적시장 열리잖아요. 그때 임대를 보내려는 생각이 있나 봐요. 그 이유는 어차피 이강인이, 어, 주전들이 복귀하면 이강인은 다시금 또 삼 부 리그, 삼 부 리그로 내려가야 되고, 그렇다면 이강인이 일 부 리그에서 뛸 수 있는 또 기회가 엄청나게 적어질 것인데, 발렌시아는 이강인의 실력이나 잠재력에는 의심을 하고 있지 않으나 당장 뭐 이강인이 너무 어리기도 하고 경험도 없고 주전으로 쓰기에는 조금, 어, 시기상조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부 리그는 아니고 이 부 리그, 조금 더 프로화가 잘 정착되어 있는 이 부 리그로 가서 임대를 뛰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그렇다고 이 선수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삼 부 리그에서만 뛸 수는 없으니까 너무 아까우니까 뭐 발렌시아는 이강인을 말라가로 임대 보내서 경험을 쌓게 할 계획이며, 이 발렌시아가 그럼 왜 말라가로 보내냐 하필이면 다른 팀도 있는데 말라가가 발렌시아랑 이 업무 상호 협약을 맺은 만큼 충분한 출전 기회가 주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말라가가 우리 이강인 좀 쓸 수 있을까? 그럼 얼마 쓸 건데? 잘 쓸게. 뭐 많이 쓸게. 이런 이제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오갈 수 있는 서로의 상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충분한 출전 기회가 주어질 수 있을 것이고, 현재 이 부 리그에 있는 말라가가 이번 시즌 십일 승 이 무 오 패 아주 좋은, 좋은 상황에서 팀을 승격으로 이끌 수 있는데, 이강인이 또 한 몫을 하면 그 이강인의 능력에 대해서 더, 더욱이 믿음이 갈 수 있겠죠. 지금 삼 부 리그에 있는 그 발렌시아 팀은 강등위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강인이 사실 winning mentality를 좀 얻어야 되는데 얻을 수가 없어. 일 군 팀도 지금 뭐 상태가 메롱이지, 자기가 뛰고 있는 삼 부 리그 팀도 상태가 메롱이지. 오히려 이 말라가 임대가 이강인한테는 조금 더 이기는 축구, 뭐 재밌는 축구를 한 번 더, 어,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나는 임대가 가는 것도 사실 뭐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이 지금 기사들이 우후죽순 나오고 있는데 뭐 이강인이 임대 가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말라가가 한때 잠깐의 이제, 어, 지원가, 그 다음에 좋은 선수들이 이제 팍 나오면서 뭔가 그 한때 잘 나갔던 말라가의 모습이 있었죠. 네, 물론 그 이후에는 뭐 강등까지 결국 갔지만, 네. 여튼간에 뭐 이강인이 뛸 수 있는 팀, 그것도 좀 수준이 높은 팀으로 가서 말라가가 삼 부 리그 팀보다 훨씬 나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 부, 응? 삼인데 승격할 수 있는 그, 어, 바로 다이렉트 승격할 수 있는 그 언저리 있는 팀인데, 좀 뭐 개인적으로 한번 가서, 어, 그런 이제, 어, 승리에 좋은 기운도 얻고 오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어차피 이번 시즌 말까지라고 하니까. 네. 이번 시즌 말까지라고 하니까 이 가기 전에 이 발렌시아에서, 음, 일 부 리그에서 한번 데뷔 한번 하고 기록 세우고, 그 다음 이 군 세군데 비 가가지고, 아니 세군데 가가지고 이 부 리그에서 네, 잘 뛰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뭐 이강인 선수의 뉴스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앞으로 더더욱이 더 좋은 뉴스가 많이 나오길 바라면서, 네. 이강인의 소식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